오늘 제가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거는요, 요즘 보통 이어폰들이 C타입 형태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C타입 이어폰이 컴퓨터에서는 사실 사용하기가 좀 어려운 게 이 C타입을 지원하는 피씨가 많지가 않아서 컴퓨터에서는 잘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런데 이 C타입을 A타입으로 변환해주는 젠더가 인터넷에 찾아보면 사실 몇천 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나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이런 이어폰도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드라이버가 잡히기 때문에 따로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고요. 그냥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이어폰이 본인의 피씨에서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때는 이 제어판에 들어오시면은 일단 제어판 모양이 저는 지금 큰 아이콘으로 바뀌어서 그렇긴 한데 원래는 범주로 보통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오른쪽 위에 보기 기준을 큰 아이콘으로 바꾸셔서 이 소리 탭으로 가시면은 이 소리창에 보통은 본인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스피커의 기본 장치로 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 본인이 지금 장착한 이어폰을 찾으셔가지고 그 이어폰에 오른쪽 클릭해서 기본 장치로 설정, 그리고 한 번 더 클릭해서 기본 통신 장치로 설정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소리가 정상적으로 재생이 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봐요.